2023년 8월 27일 연중 제21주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께서 지금 이 순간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껴봅시다. 당신의 가장 깊은 내밀한 공간의 침묵 가운데 당신이 애타게 바라는 하느님 모상의 순수함 안에서 당신은 하느님 현존의 속삭임을 들을 수 있습니까? 하느님께서 당신과 가까이 계심을 느꼈을 때와 그분과 당신이 함께 걸으며 하느님의 사랑에 안겼을 때를 기억할 수 있습니까? 나 자신의 욕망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는 은총을 주님께 청합시다. 자기 스스로를 하느님 손에 내맡기고 그분의 은총으로 자신을 빚으시도록 자기 자신을 개방했을 때 하느님께서 그들을 무엇으로 만드실지 깨닫는 사람은 매우 적다 라고 이냐시오 성인은 말씀하셨습니다. 하느님의 사랑으로 온전히 자신을 신뢰하는 은총을 청합시다.
내 삶의 자리에서 주님께서 함께 하셨던 흔적을 의식해 봅시다. 지금 여기에서 나 자신을 어떻게 발견합니까? 당신은 어느 곳에서 하느님과 함께 있습니까? 당신의 이웃들과 어디에서 함께하고 있습니까? 감사하게 여기는 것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감사를 드리십시오. 미안하게 느끼는 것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용서를 청하십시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카이사리아 필리피 지방에 다다르시자 제자들에게 사람의 아들을 누구라고들 하느냐 하고 물으셨다. 제자들이 대답하였다. 세례자 요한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엘리야라 하고 또 어떤 이들은 예레미야나 예언자 가운데 한 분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고 물으시자 시몬 베드로가 스승님은 살아계신 하느님의 아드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시몬 바르요나야, 너는 행복하다. 살과 피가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것을 너에게 알려주셨기 때문이다. 나 또한 너에게 말한다. 너는 베드로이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터인즉 저승의 세력도 그것을 이기지 못할 것이다. 또 나는 너에게 하늘나라의 열쇠를 주겠다. 그러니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그런 다음 제자들에게 당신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분부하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의 진실함을 믿을 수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마음과 정신에 있는 그대로를 고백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같은 질문을 하신다면 우리는 베드로와 같이 진실한 답을 드릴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이 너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라고 물어보시는 질문에 우리는 마음이 열려 있습니까? 예수님은 제자들이 무엇이라고 대답할지, 그리고 우리가 같은 질문에 무엇이라고 대답할지 궁금해하십니다. 주님, 저희는 이 질문에 더 머물고자 합니다. 당신은 저희에게 어떤 분이십니까? 잠시 묵상합시다. 예수님, 당신은 공생활 중에 항상 어린이들의 벗이셨습니다. 당신이 절대로 우리를 버리시지 않는다는 믿음을 갖고 살 수 있도록 어린이와 같은 믿음을 저희에게 알려주십시오. 이러한 나의 청원에 예수님께서 어떤 응답을 하시는지 잠시 귀 기울여 봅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